선상낚시의 성지라고 불리는 오천항입니다. 남들은 곤히 꿈나라에서 헤매고 있을 새벽에 부지런히 달려갔는데요.
안녕하세요. 해 리포터입니다. 저는 지금 오천항에 나와 있는데요. 아, 피디님 오늘 뭐 하러 가나요?
오늘요?
왜 안 가르쳐 주냐고요?
어, 이거 보시면 돼요.
<laughs> 이거요? 어서 오십시오. 어? 3초 낚시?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했거든요.
3초 낚시?
네.
낚시를 3초만 하나요?
그 정도로 잘 나온다면.
아, 던지면 3초 안에 나온다. 그 다음에 북북 소리를 내는 물고기. 아, 이 고기가 소리를 내요, 북북.
네네.
그러면 뭐 개구리는 아니고 <laughs> 이거 바다니까 민어가 소리 낸다고 그러잖아요.
네. 네, 민어과.
예. 그리고 돌고래도 소리 내는데 민어과면 근데 민어가 3초 만에 잡히진 않는데.
음, 그렇죠.
예. 아, 궁금한데요. 이거 기대도 되고.
출조를 서두르는 조사님들은 복장에서부터 벌써 프로의 냄새가 아주 풀풀 풍깁니다.
안녕하세요.
3초 낚시가 진짜 있어요?
이제 시즌 시작이에요.
어,
맛도 좋고요. 사이즈도 좋아졌고요.
예.
귀여워요.
도대체 뭘까요?
소리도 내나요?
들어보시면 귀엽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예. 아, 그래요?
네, 꾸액꾸액 소리 내거든요.
다시 잘 들어보세요. 드디어 꽥꽥 꼭꼭 소리를 내면서 7월부터 8월까지 조사님들을 서해바다로 부른다는 신비의 물고기를 찾아 달리고 달렸습니다. 1분 1초라도 아끼려고 배가 달리는 동안 채비를 합니다.
여기다 이제 지렁이를 달 거예요.
지렁이요.
오늘의 미끼는 바로 갯지렁이.
오! <laughs> 아!
저처럼 초짜들은 좀 징그럽긴 하지만 양이 많아서 가성비 최고라고 하더라고요.
어이구. 바늘로 감춰지게. 그다음에 끝에는 이렇게 살짝 넘겨주시는 거예요.
아.
길게 해도 되고 너무 길다 싶으면 이렇게 잘라요. 손톱으로 그냥.
네네.
도대체 물고기의 정체가 뭘까? 궁금증이 더해가던 찰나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지렁이 끼실 때는 늘어지게 끼시면 안 돼요. 그럼 끝에만 따먹고 입질 들어오고 하니까 바늘만 감추세요. 바늘만.
모든 준비 완료!
내려요?
네.
드디어 삐 소리와 함께 채비를 내렸는데
여기 눌러요?
내려.
처음이라 당최 뭐가 뭔지 모르겠더라고요.
아, 예.
네.
아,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그리고 릴을 잡아요. 그렇죠.
아, 천천히 내려가게.
천천히 내려가게.
노을이 서려 있기 때문에 천천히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와, 진짜로 딱 3초 만에 입질이 왔어요. 와.
있어? 아까 잡은 거 또 잡은 거?
자, 붉은 원을 잘 보세요. 소리대가 살짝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
과연 올라오는 물고기의 정체는?
올라오나요 지금?
올라오고 있죠?
우와! 우와! 올라오다 올라왔다.
<laughs>
올라오다 올라왔다.
자, 이게 바로 백조기예요.
오늘의 주인공은 흔히 백조기라고 부르는 보구치!
소리, 진짜 소리 난다. 소리 들어봐요. 소리 나죠? 와, 신기하네.
꼭 제가 잡은 것처럼 신나서 일손을 좀 거들어주려고 했는데
네.
아, 어?
아이고 그만.
아, 어떡해요?
도움이 안 되시네요.
웃고는 있어도 웃는 게 아니었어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백조기 잡았는데.
분주하게 낚싯대를 감아 올리는 분들을 보니까 저도 얼른 잡고 싶더라고요.
이게 계속 나오네요.
와, 진짜 3초 만에 나오네요.
그럼요.
진짜 3초 만에 올라오는 보구치. 은빛 영롱한 얼굴 구경 좀 해볼까요?
자, 보이죠?
백조기라는 별칭이 붙을
제가 꺼내드릴게요.
네, 잡아보세요.
정도로 조기 출근하는 이유 있었죠.
아까 제가 잠깐만요. 와, 조기하고 진짜 또, 아, 조기지, 너.
사이즈 괜찮아요?
사이즈 괜찮네.
네.
시작기로 하셨죠?
네.
이제 시작하셨네.
<laughs>
와, 아, 사이즈가 이거 되게 커요. 와,
무슨 물고기인지 그렇게 애태우던 보구치. 아, 아주 반질반질 은빛 찬란하죠?
이게 바로 그 우리가 원하던 그 보구치입니다. 사이즈 엄청 크죠? 네, 이런 것만 100마리 잡아야 됩니다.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금방 잡을게요. 선장님, 이거 맛은 어때요?
기가 막히죠?
이 정도 큰 거, 밥도둑.
밥도둑, 밥도둑.
아, 이 정도 큰 거는 혹시 회도 떠먹고 그러나요?
회도 떠먹고, 무침도 해먹고, 튀김도 해먹고, 탕도 해먹고, 다 해먹고.
다 해먹네.
예. 집에 가면, 갖고 가면 사랑받.
좀 이따 가서 이거 먹어야 되겠네요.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 항에 나가서 한번 드셔보세요.
백조기 잡아서 명절 때, 제사 때, 친척들 다 저희가 다 공급해주고 있어요.
친척들이 다 배불리 먹겠네요.
네, 그죠. 예.
예.
아, 이걸로 제사도 해요?
예, 백조기로 살짝 말려가지고 그냥 참조기 제사하듯이 저희는 그렇게 쓰고 있거든요. 저희가 잡은 거니까 더 뜻깊죠. 네.
와, 이거 진짜 삼치 하나씩 나오는데 지금 다 돌아다닐 수는 없고요.
맞는데?
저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보구치 낚시 도전!
아,
왜요?
<laughs> 낚시가 안 끌렸어요.
수심 25m에서 30m 남짓한 바닥에 추를 닿게 한 후 살짝살짝 흔들어서 보구치를 유혹합니다.
히트!
와, 진짜 100마리 채우겠는데?
백조기냐가 괜히 백조기냐겠어요? <laughs>
100마리 조기.
갯지렁이의 유혹을 참지 못한 보구치들이 여기저기서 걸려드는데요.
왜 나는 안 물지?
바닥에 있어, 애들이. 그러니까 바닥에 닿아야 돼, 봉돌이.
아, 시키는 대로 봉돌을 바닥에 내려봐도
얘네들이 아나 나를? 오늘 처음 왔다고? 오, 물었다, 물었다.
그렇지.
진짜 물었다.
이게 밀당을 잘해야 되는데 타이밍 맞추기가 참 쉽지 않더라고요.
아, 까먹힌 거예요? 아, 얘들이. 아, 진짜 미끼가 하나 없어졌네.
촬영해야 할 PD님은 도대체 지금 뭐하고 계시는 건지. <laughs>
자, 대결이에요.
한 마리도 못 잡는 낭린이인 저를 답답해하던 PD, 결국 직접 나섰습니다. 한판 대결 스타트! 이거 참 대결 구도로 나가니까 침이 막 바짝바짝 마르면서 굉장히 긴장되더라고요.
백조기 잡아보셨어요? 저기요? 처음 잡아.
<laughs> 아, 그럼 내가 이겼네. 흔들리는 초리대에서 보구치가 느껴진 거야. 아, 근데 제 눈이 <laughs> 왜 저래요? <laughs>
잡았어?
진짜 잡은 것 같다.
알았네.
아, 어떡해?
잡았다.
아, 진짜 잡은 것 같아 이번에. 우리 피디님은 미세한 떨림을 놓치지 않고 가볍지만 확실하게 감아 올리시더라고요.
아. 야, 너 때문에 내가 맞게 생겼잖아.
와, 진짜 저 손가락에 힘들어간 거 보이시죠?
아! <laughs>
맞고 나니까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됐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3초 낚시 돌입!
칠하라고 십자수 하지 말고.
진짜 3초가 맞을까? 1초, 2초, 3초, 히트!
오케이, 좋다.
이제야 보구치가 파르르 떠는 짜릿한 손맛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아, 이 재미에 낚시를 하는구나 싶었습니다.
와, 드디어 잡았습니다. 야, 요놈 너 어디 갔다 인제 왔냐? 지금 몇 시간째인데?
근데 참 신기한 게 한 마리가 걸려드니까 그때부터 막 줄줄이 올라오더라고요.
큰 거 봐, 큰 거 봐. 엄청 크네. 아, 내가 잡은 것 중에 제일 크네. 야. 예, 보십시오.
일단은 앞으로 갖다 주세요.
제가 잡은 거랑 그 옆에 사부님이 잡은 거랑 지금 일부는 갖다 놓고요.
많이 갑니다.
나머지가 지금 이겁니다. 아, 여러분 초보자도 오시면 기본 10마리 이상 잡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이 개복치 철이니까, 아, 개복치가 아니지.
<laughs> 내가 왜 저랬을까?
개복치가 아니라 얘가 뭐였더라? 우복치. 지금이 백조기 철이니까 백조기 잡으러 꼭 오십시오. 예.
와, 당일날 잡힌 보구치 양이 어마어마하죠.
와, 씨알도 굵고 아주 굵직굵직하니 손맛도 최고였습니다.
실버백이 안 다쳤어. 그것도 안 다쳤어.
피디님 오늘 그 지금 낚시가
피디님이 아니라
아, 필이 아니에요.
아, 그죠? 아, 예.
<laughs> 예.
선장님, 오늘 낚시 이제 다 끝난 거죠?
예, 이제 입항하죠.
예, 이 정도면 지금 조황이 어떤 거예요?
드실 정도 잡으신 거예요?
예, 얘 이름이 저기 보구치.
보구치.
아, 아까 우복치라고 그래갖고요. 창피해 죽는 줄 알았습니다. 보구치. 오늘 지금은 바로 가면 먹으러 가는 거죠.
예. 예.
약속합니다.
예.
예, 예, 예.
출발!
출발!
예.
고!
만선의 꿈을 이루고 다시 오천항으로 출발! 아, 돌아올 때는 좀 지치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물살을 헤치며 항구로 돌아오는 길에 해리포터를 반겨주는 게 있다고 생각하니 다시 힘이 불끈 솟았습니다. 그건 바로 오늘 잡은 보구치 요리!
사장님, 네. <laughs> 보구치 요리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예.
보구치의 맛은 과연 어떨까요? 우선 언제 봐도 군침 도는 자작자작 졸여낸 국물에 감칠맛 깊은 보구치 조림. 지글지글 노릇노릇 밥도둑 보구치구이. 직접 잡은 보구치라서 더욱 기대되는 맛입니다.
이게 우리가 잡은 거잖아요, 오늘.
그렇죠, 보구치.
와.
잘 먹겠습니다.
이런 건 깨작깨작거리면 안 돼요. 한 숟가락 크게 떠서 먹어야 됩니다.
부드러워요. 음.
와, 양념 진짜 잘하셨네요.
너무 맛있지 않아요?
맛있어.
네. 살이 막 진짜 바로 입에 하자마자 녹아요. 제가 10마리 잡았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예. 누구한테 배워서?
사모님한테 배웠지?
<laughs> 나 그렇지, 그렇지.
한번 살짝 담그고.
구운 거를 하나를 딱 올려서, 그렇죠.
오.
아, 복스럽게 드신다. 얼굴에 복이.
아, 국물 진짜 맛있다. 제가 이렇게 오늘 낚시도 가르쳐 주시고 사부님들이 그다음에 같이 음식도 먹어주셔서 노래를 한 곡도 불러드릴게요.
네.
항상 부르긴 하는데 오늘 또 짤막하게 개사를 해서 한 곡 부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세상 사람들은 언제나 삶이 힘들다고 말하지 마. 삶이 힘들 때는 먹어요.
먼 바다에 나가지 않고도 즐길 수 있는 3초 낚시.
보구치 먹으면 행복해져요.
여러분, 올여름에도 보구치 하세요.